이게 한 손으로 들긴 좀 어려울 정도로 굉장히 무겁습니다. 굉장히 무거워서 이게 무기로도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위기의 순간에 이게 이걸로 빡 이렇게 <laughs> 뭐 참교육도 시킬 수 있을 것 같고, 뭐 실수라도 이제 발등에 떨어뜨리면은 이제
파는 거예요 지금? <laughs> 오늘로 이제 로스트아크 6주년이네요. 얘 벌써 난리 났다. 엉덩이 사멸 삭제종 각오해라 진짜. <laughs> 6주년 방송인데 각오하래. <laughs> 진짜. 아니 실화냐? 이게 뭐 하시는 거예요? 누가 보면 사과 방송인 줄 알겠어. 확률형 아이템 포함 저건 모임. 그러게 여기 오른쪽 아래 확률형 아이템 포함은 뭐냐? 되게 신경 쓰이네 이거. 뭐 물건 파나 오늘? 방송 켜가지고? 뭐 팔아요? 오늘? <laughs> 섭정 언제함? 야 임마. 야 오늘 생일인 게임한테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이 새끼야. 아 미친 사람이네. 오늘 뭐 지구 종말의 날이에요? <laughs> 이 사람들 왜 이래?
6년간 저희와 함께 해주신 모험가 여러분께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야 전작 디렉터님이 직접 더빙하셨습니다. 예.
앞으로도 모험가님들과 더 행복한 추억을 만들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이러고 방종하면 레전드. <laughs> 예. 이러고 방종하면 진짜 개레전드. 자 방종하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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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방종 안 합니다.
네, 모험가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네, 로스트아크 디렉터 전재학입니다.
<laughs>
네, 지난 방송 때 또 파리고고 사건도 또 있고 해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방송인 다 됐어.
한번 채팅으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설의 디렉터 파리 사건이라고 있거든요.
네, 잘 들리신다고 하시네요. 네, 등산복은 아닐 것 같고요. 네, 6주년 맞이해서 또 보시면 이렇게 케이크도 한번 또 제작을 해봤어요. 6주년 맞이해서 처음이죠.
야.
이것도 이제 가짜 초라서 진짜 초는 아니긴 한데 그래도 케이크 있으니까 촛불 끄는 시늉이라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같이 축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오.
네, 저희 6주년 맞아서 한번
긴장하지 마요, 디렉터님.
<laughs> 네, 6주년 맞아서 한번 이렇게 케이크도 한번 한번 제작을 해봤습니다.
긴장하지 마. 아이 뭘 숫여우 보고 먹어보라고 하죠예요.
네, 짝짝짝 해주시고 하는데, 네, 네, 많이들 축하해 주셔서 네, 짝짝짝 많이 해주시고 인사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한 말 하지 마세요. 예?
네, 감사합니다. 더 좋은 서비스로 여러분들께 꼭 보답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얘들아 재학이 형 긴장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우리 숫땡이들 다 같이 몰려가지고 유튜브 채팅에다가 히히 잭조 한번 가자.
네, 많이들 축하해 주셔서 네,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추억이라든가 경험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저희가 등산에 한번 좀 비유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아까 앞에 뭐 등산복에 안 입고 왔냐 이런 말씀도 주신 것 같은데, 그래서 각자의 방법으로 것 같고요.
심심타님이시네요. 예, 제 방송에서 밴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추억과 기억들을 쌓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요즘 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보면 이제 현실도 게임도 좀 각박한 것 같아요. 좀 각박한 것 같은데 어찌 보면 의도치 않게 서로가 서로에게 상처 입히는 그런 경우도 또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정확합니다.
그래서 그래도 이제 아크라시아에서만큼은 감동과 웃음이 있는 그런 게임이 되면 좋겠다는 생각도 좀 해보고요.
정확해요. 맞는 말이야.
네, 난이도 얘기도 잠깐 좀 한번 해볼까요? 네, 저희가 최근에 이제 업데이트된 카제로스 레이드 2막 관련해서 난이도 얘기가 좀 있으신 것 같아요.
오!
아무래도 이제 난이도라는 게 체감이 좀 다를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카제 2막은 또 마냥 쉽지만은 않은 난이도를 저희가 목표로 좀 제작을 해봤습니다. 약간은 도전적인 그리고 뭐 누군가에게 목표가 될 수 있는, 그리고 클리어했을 때 어느 정도 또 성취감도 느낄 수 있는 그런 난이도를 목표로 좀 제작을 해봤습니다.
약간? 약간?
네, 저희는 이제 도전할 수 있고 목표가 될 수 있는 그런 높은 난이도의 컨텐츠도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난이도의 컨텐츠도 필요하고 대중적인 난이도의 컨텐츠도 둘 다 뭐 함께 필요하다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딜미터기 얘기도 좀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네, 딜미터기 얘기도 좀 많이 나온 것 같은데 아마 많은 분들께서 이제 내가 뭐 딜 얼마나 넣었는지, 그리고 우리 공대원이 뭐 딜 얼마나 넣었는지 뭐 많이 궁금하실 것 같고, 그리고 뭐 딜미터기 찬성하시는 분들은 뭐 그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헉.
이제 딜미터가 있으면은 뭐 동기부여가 된다, 그리고 실력 향상에도 도움이 되고 뭐 이런 부분들 공감되는 부분도 있습니다. 공감되는 부분도 있긴 한데 그럼에도 역시나 우리 게임에서는 장점보다는 단점이 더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이제 게임 하다 보면 그런 분들도 많이 만나봤는데 누가 봐도 충분히 숙련되신 분인데 반숙방을 찾아오신 분, 그런 분들도 또 많이 만나봤고요. 또 누군가는 뭐 실수하는 게 무서워서, 남에게 민폐 끼치기 싫어서, 혹은 또 누군가한테 이제 들은 말에 또 상처받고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이유로 레이드를 또 포기하시는 분들도 또 많이 만나봤습니다.
오. 아, 재혁이 형 직접 게임 하시나 본데?
그래서 미터기 관련해서는 자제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네, 물 잠깐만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한입 하시죠. 적셔 생일이잖아. 아, 근데 생일인데 벌써 이렇게 뭔가 해명하듯이 이야기 시작되는 게 좀 안타깝네.
네. 그리고 차단 기능 관련해서도 질문 나올 때마다 사실 저희가 되게 오랜 기간 동안 피해왔던 주제이긴 합니다. 차단 기능이 사실 좀 부실한 점이 많이 있긴 합니다. 계속 피해온 이유가 이게 논리적으로 사실 설명드리기가 조금 어려워요.
아, 시스템적으로 어려운 건가?
차단 제발 유유하시는 분도 계신데 이게 말씀드리기가 사실 되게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기에 뭐 추가로 뭐 매칭해서 거르고 뭐 파티 모집창에서 캐릭터 이름 내가 차단한 대상 딱 구분되게끔 표시되고 하면은 우리 게임에서 좀 여러 가지 부작용이 좀 발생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게임 내에서 또 누군가를 차단하고 뭐 비난하고 이런 현상이 사실 좀 더 심해질 수 있다고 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차단 기능에 대해서는 저희가 좀 굉장히 좀 조심스러운 입장이고요. 그러나 이제 그런 거 있죠. 이제 차단 테러 행위라고 할까요? 이제 뭐 예를 들면 파티 초대를 계속 보내고 뭐 로아톡 보내서 알림 계속 울리게 만들고, 이 부분만큼 저희가 최대한 조속히 관련 시스템을 좀 개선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에서부터 또 많이 말씀 주신 게 이제 카드 얘기 많이 주시더라고요. 네, 카드 같은 경우에 저희가 또 개선이 좀 필요하다고 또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와, 오늘 다 긁어주네? 아니, 다 긁어주는데 오늘?
네, 그 카드 같은 경우에 이제 신규 유저에게 너무 큰 진입 장벽이 되고 있기도 하고요. 신규 모험가분들을 위한 추가적인 지원은 물론이고, 뭐 카드 얻겠다고 뭐 다른 컨텐츠 굳이 뭐 가서 뭐 플레이하고 이러실 필요 없이 그냥 여러분들이 원래 하시던 플레이 과정에서 신규 카드를 더 많이 획득할 수 있도록 이것도 좀 빠르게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한잔해.
그래서 카드도 아크 패시브 쪽도 정리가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아크 패시브 이제 on off 하는 거나 뭐 각인 지원 계속 떠 있는 거나 이런 부분도 다 정리가 되면서 아마 전반적으로 게임이 좀 깔끔해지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워로드가 앞으로 떴다 뒤로 떴다 앞으로 떴다 뒤로 떴다 앞으로 뛰어요.
네, 저희가 이렇게 좀 조정을
아니, 재혁이 형 준비 많이 해왔는, 뭔 롤백이에요.
좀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말.
그리고 이 외에도 여러 가지 수정 및 개선 작업들을 저희가 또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 와, 유저 민심 진짜 잘 들어주려고 하네.
아, 그리고 저희 안 그래도 채팅으로 이제 설정집 얘기하시는데, 네, 설정집이 드디어 나왔습니다. 네, 설정집이 나왔고, 짜잔, 네, 그 로스트아크 설정집 나왔습니다, 드디어.
와, 설정집 사고 싶어. 우와. 아, 신들이 다 있네.
네, 로스트아크 설정집 나왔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를 정말 잘해드려야 될 것 같은 게, 못 사는 분들 없도록 저희가 또 이번에 좀 많이 만들었습니다. 근데 좀 많이 많이 만들어서요. 그래서 혹시라도 이게 잘 안 팔리게 되면 정말 혹시라도 악성 재고로 남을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제가 오늘은 쇼핑 호스트 느낌으로다가 한번 좀 빙의를 해서 광고하듯이 열심히 한번 홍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유료 상품 포함이 설마
네, 일단 굉장히 두껍고요. 네, 굉장히 많은 내용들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표지도 엄청 고급스럽죠. <laughs> 네, 굉장히 고급스러운 표지고요. 네, 그리고 네, 이게 한 손으로 들긴 좀 어려울 정도로 굉장히 무겁습니다. 굉장히 무거워서 이게 무기로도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위기의 순간에 이게 이걸로 빡 이렇게 뭐 참교육도 시킬 수 있을 것 같고, 뭐 실수라도 이제 발등에 떨어뜨리면은 이제 참사가 날 것 같은, 네, 그런 무게로 되어 있는데요.
파는 거예요 지금? <laughs>
다 보여드릴 수는 없고요. 사셔야 되니까 <laughs> 제가 이렇게 좀 핵심만 좀 빨리빨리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일단 뭐, 네, 보시면은 아크라시아가 어떻게 뭐 만들어졌는지 관련된 내용들 이렇게 막 여러 가지 내용들이 뭐 있거든요. 보시면은 글자가 엄청 많습니다. 네, 글자 되게 많이 있고요. 이게 다가 아니라, 네, 설정집 사시면은 이렇게 또 저희가 캐릭터 카드도 또 선물로 드립니다. 이게 다 하나하나가 카드예요.
와, 씨.
그래서 쏙 빠져서 이게 이런 식으로 이제 캐릭터 카드로 하나하나 빠지는 이런 카드도 있고요. 뭐 쿠폰 보상까지 저희가 네, 안 살 수가 없겠죠.
저 카드 들고 다니면 바로 인싸 되는 거잖아.
<laughs> 네, 그래서 이렇게 또 설정집도 준비를 해봤으니까요. 네, 네, 끌린다 이런 말씀 주시는데, 아, 다, 네, 해드릴 수 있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야, 오늘 6주년인데 뭔가 많이 준비해왔다.
네, 이렇게 좀 해드리도록 하고요.
그냥 생일 축하하는 자리인 줄 알았는데.
네, 그리고 이제 준비한 보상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 페온?
첫 번째 선물 같은 경우에는
페온? 아, 아바타구나.
네, 여러분들께서 만들어주신 공모전 아바타를 준비를 해봤고요.
6주년 아바타?
탈 것도 판매가 되는데요. 저희가 보여드리면요. 네, 탈 것 같은 경우에는 너무 탁하게 나간 게 너무 죄송스럽고 해서 저희가 이번에 좀 파스텔 톤으로 좀 수정을 할 예정이고요. 보시면은 좀 다른 형태로 좀 디자인을 좀 바꿔봤습니다.
야, 거의 올림픽이요.
그래서 탈 것은 이렇게 수정될 예정인데 아마 오늘 저녁에 구입하셨을 때는 네, 이 디자인하고 조금 다를 거예요.
어?
근데 다음 주에 이렇게 좀 수정될 예정인 거를 네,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파티용 필인데 이게 뭐냐면은 혓바닥처럼 나오는 거 있잖아요. 불면 이렇게 삐삐 이렇게 나오는 이런 거 장난감으로 저희가 간단하게 좀 준비해봤고요. 그리고 네, 페온 100개, 그다음에 눈이 안 좋아서 제가 노트북 좀 볼게요.
아니, 재학이 형 어디서 수업 받았나요?
네, 전선팩인데요. 운명의 돌 좀 얘기를 드리면 운명의 돌 부족하다는 말씀 좀 많이 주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운명의 돌 부족하다는 얘기 많이 주시는데 이게 여러 캐릭터로 또 획득하는 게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네, 보수적인 개수로 설정한 것도 맞습니다.
핫딜샵 진행할까요?
그래서 아니 왜 이렇게 이벤트로 하고 뭐 패키지에 끼워 넣고 이러지 말고 그냥 보상량 늘리면 되는 거 아니냐라고 또 도움이 되시면 좋을 것 같고, 아직도 필요하지 않으신 분들은 미리 좀 쌓아두시면은 이후 또 이제 또 사용할 일이 또 생길 수 있으니까요.
얘들아, 2년 지나면 아이템 창에 온돌 2000개 쌓인다.
이렇게 또 보상을 한번 배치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즘 제일 좋아하시더라고요, 이거. 그래서 유물각인서 선택 상자까지 해서 이번 감사 선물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아, 유물각인서 거래 가능인가요?
감사 선물 좀 준비를 해봤는데요. 어떻게 선물 좀 어떠셨나요, 여러분들?
좋습니다.
힌트라도 주세요 하면서 신캐 얘기가 정말 많은데 그냥 하나만 얘기 드릴게요. 정말 하나만 얘기 드릴게요.
뭐.
저희가 tooltip 한번 잘못 나가서 이게 좀 연금술사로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은데 일단 연금술사는 아닙니다.
아, 연금술사?
그것만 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연금술사는 저희 계획에도 지금 현재 존재하지 않는 클래스라서 그 정도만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2월에 저희 윈터 쇼케이스 진행한다고 또 말씀드렸잖아요. 이것도 이제 다음 주 11월 13일에 참가자 모집 안내도 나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쇼케이스 어떤 참가 신청이라든가 이런 것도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사람 모으는구나.
네, 오늘 방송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너무 아쉬워하지 마시고요.
그래도 짧은데 알찬데?
왜냐하면 다음 달에 금방 또 찾아옵니다.
아, 좋네, 좋네. 아니, 저기 로운 윈터 저도 이제 구독자 한 25,000명 넘었는데 뒤쪽으로 은근슬쩍 이제 메일 주시면 저도 한번 참석 한번. 뭐 그 정도 짬 정도는 먹은 거 아닙니까? 나대지 마요. 알았어, 미안해. 야, 근데 오늘 되게 준비 많이 해왔다. 그리고 연금술사 열심히 준비 중이었는데 들켜가지고 갑자기 다른 클래스 준비 중인 대작이면 개추. 야, 다음 달 로운 윈터 기대되는데? 아, 그리고 내가 좀 느끼는 게, 아니, 중간에 책 파는데 귀여운데요, 너무? 귀여운데? 아, 좀 호감이네? 아니, 진짜 뽀뽀 마렵네. 아니.